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제가 모처럼 강남역에 나왔습니다. 날씨가 좀 차갑네요. 초겨울이라 그랬죠? 음. 딸내미하고 모처럼 칼국수를 먹으러 왔어요. 어, 이 집에 칼국수가 맛이 괜찮더라고요. 국물이 좀 진하고 맛있어서 다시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. 그리고 칼국수를 먹고 교보문고를 잠깐 들렸는데, 어머, 오르골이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제가 영상에 담아봤어요. 겨울에 눈이 내리는 것처럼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음, 참 예쁘다.
예쁘죠?
아직 크리스마스가 한참 남았는데 벌써 이런 거는 나왔네요. 여기는 저희 동네 카페입니다. 지금 바지락을 캐러 서해안을 가고 있어요. 제가 이 바닷가를 왔는데 어우, 날씨가 참 따뜻해요. 날씨가 참 따뜻해서 바지락 캐기가 참 좋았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날씨가 춥지 않았어요. 날씨가 추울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저 혼자서 바지락을 아주 재미나게 캤습니다. 겨울이라 그런지 바지락이 알이 굵더라고요. 생각보다 바지락이 많이 났어요. 호미질 몇 번만 하면은 오, 바지락이 신이 났어요. 신이 났어. 바지락을 캐니라고.
역시 바다는 참 좋아요. 힐링이 따로 있는 게 아니네요. 저는 집에 있으면서 집에 있으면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픈데 바다만 가면 신이 납니다. 바다에 가면은 허리 아픈지도 몰라요. 바지락 캐는데 바빠서. 지금 물이 한참 막 빠지고 있는 풍경이에요. 물이 많이 빠지네요. 지금 이 시간에는 물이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. 바지락 많이 캐왔죠? 정말 실합니다, 바지락이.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들도.